넘버 나갑니다.
그냥 뭐 가시면 돼요. 뭐 하고 싶은 거.
사랑합니다. 고생했습니다. 파이팅!
아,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반가 반가.
예, 고생들 하셨습니다.
얼굴 다 보이도록 나오더라고요. 브라보!
브라보 our life! 내 자리, 내 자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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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어딥니까? 끝이 어딥니까? 자, 이제 끝 선수 출발할 준비 되셨습니까? 자, 출발! 천천히, 천천히!
경우야, 이리 보자. 진아 빨리 오고. 천천히, 천천히.
예.
사랑해요.
아, 많이 듭니다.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야, 네가 제일 많이 오래 나오겠다.
니 혼자 오노?
야, 너무 많다. 니 어깨 아프네.
천천히 많아. 천천히 좀 많아. 아이, 수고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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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리, 빨리!
갈 생각 안 하고 있노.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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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야, 재밌다. 한 번 더 하자.
새벽비, 새벽비, 새벽비 화이팅, 새벽비 화이팅.
한 번 더 하자.
형님, 요 그대로 좀 들고 있어. 네, 장비 챙기러 가야 된다.
잠깐만.
빨리 빨리 안 와? 이건 빨리 빨리 안 와?
오, 고생했습니다.
들고 있으면 됩니까?
손가락 조심.
3학년 3반 화이팅.
예, 그렇게만. 예.
안 돼.
그대로 있으면 돼요.
안 돼.
내 카메라맨이다. 내 카메라맨이다. 빨리. 지나가시면 됩니다. 지나가시면 됩니다. 지나가시면 됩니다. 자, 지나가시면 됩니다.
빨리 빨리 안 하면 빨리 빨리.
지나가시면 됩니다. 자, 지나가시면 됩니다. 지나가시면 됩니다. 자, 지나가시면 됩니다. 카메라맨입니다. 나보 이거 잡고 있으래.
니는 서울 보고 허가 한번 해야지. 동관아. 고맙다. 그래. 정인아. 고맙다.
우리 차에 합시다. 차에서 합시다. 빨리, 빨리 지나가 있어. 카메라맨입니다. 카메라맨입니다.
고맙습니다. 늘 고맙습니다.
야, 지난 차 가지 말고.
예, 살아줘서 고맙고.
빨리 가.
아, 살아줘서 고맙고.
고맙습니다.
빨리 빨리 가라. 그냥 그만하고. 야, 아이고, 예, 살아줘서 고맙고.
야, 갑자기 지난 차 가지 말고.
그래.
야, 내 카메라맨 힘들다. 야, 빨리, 빨리. 아, 예.
살아줘서 고맙고.
아, 네. 아, 동료가.
그래.
정씨가. 네, 반갑습니다.
아, 그래.
수고했다.
아이고, 뒤에 이거.
아이고, 수고 많이. 아, 너무 잘하다. 3번 프렌치.
Good friends?
그래. 응하고.
아.
수고했어.
카메라맨입니다. 카메라맨. 카메라맨입니다. 오늘 나한테 다 걸렸어.
아이고.
나한테 다 걸렸어. 야, 아는 사람이니? 아는 사람이니?
살아줘서 고맙소. 아이고, 살아줘서 고맙소. 예, 또 살아줘서 고맙소.
너무 고맙다, 야.
아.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어. 고생했어.
아이고, 또르는 보고, 아이고, 또릅니다. 예. 아이고, 예.
사무실 없나? 사무실 와 사람 믿어도 이 사람아 너무한 거야 이거. 사무실 와서. 사무실 없나?
그래, 고생했다.
브라더? 씻었다 아니야?
오랜만이네.
오랜만이야?
많이 설렜는데 한잔 해야지.
알았습니다. 자, 준비하느라 고생했네요.
응. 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모여야지. 한번 같이 한번 나눠.
아, 노래하는 거 운치가 이게. 아니, 내가 카메라맨으로 바뀌었어. 빨리 오이소. 다 돼갑니다.
아이고, 고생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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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남았죠?
됐어, 다 끝났다.
저도 운동 저도 해야지.
아, 8분씩.
야, 나 오늘
일당 조심해.
일단은 우리
홍 회장한테.
야, 나. 고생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야, 나 일당 줘. 나 오늘 일했어. 나 일당 주라. 나 오늘 일했다.
아니야, 됐어, 나 올 거야.
8분 일했어, 8분.
가자, 가자, 가자. 일단 버스로 가자.